안세영을 과소평가하던 중국 언론이 자국 선수들의 잇따른 패배 이후 그녀에 대한 두려움을 인정하며 뒤늦게 찬사를 보내는 등 태도를 급격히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 안세영을 향해 특별할 것 없는 선수라며 깎아내리던 중국 스포츠계의 오만한 시선이 마침내 산산조각 났습니다. 자국 에이스들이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연이어 무너지는 참담한 현실을 마주한 뒤에야 중국 언론은 비로소 그녀를 향해 공포 섞인 경의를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태도 변화가 아닌 안세영이 구축한 새로운 배드민턴 질서 앞에 중국이 던진 항복 선언과도 같습니다. 일. 오판의 시작, 데이터가 읽어내지 못한 안세영의 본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 내 여론은 안세영에게 매우 냉소적이었습니다. 특히 항저우에서 왕즈이에게 패배했던 시기를 기점으로 중국 언론은 그녀를 미완의 대기 혹은 한계가 뚜렷한 선수로 규정했습니다. 그들이 내세운 근거는 단순했습니다. 중국이 선호하는 엘리트 모델인 압도적인 피지컬이나 폭발적인 파워 스매시가 부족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간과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안세영의 진정한 무기는 눈에 보이는 수치가 아니라 코트 전체를 체스판처럼 읽고 상대의 선택지를 하나씩 소멸시키는 심리적 지배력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상대의 실수를 기다리는 수비수가 아니라 상대가 실수할 수밖에 없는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는 지략가였습니다. 중국은 이 보이지 않는 힘을 무시한 채 자신들의 고정관념이라는 틀에 안세영을 가두려 했습니다. 이 무너지는 만리장성, 왕즈이와의 팔 연패가 남긴 충격. 중국의 오판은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며 뼈아픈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중국 여자 배드민턴의 차세대 주자로 기대를 모았던 왕즈이가 안세영을 상대로 팔 전 팔 패라는 참혹한 성적표를 받아들자 중국 언론의 기류는 급격히 변했습니다. 한때 안세영의 천적으로 불리던 선수들조차 이제는 코트 위에서 길을 잃은 듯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 매체들은 이제 안세영을 두고 공수 양면에서 빈틈을 찾을 수 없는 완벽한 선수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전성기가 향후 사, 오 년은 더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사실상 안세영의 독주 체제를 인정했습니다. 이는 과거 그녀의 체격과 기술을 비웃던 자신들의 과거 보도 내용을 스스로 부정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삼. 항저우의 복수, 패배를 통해 진실을 쓰는 중국의 뒤늦은 고백. 가장 상징적인 무대는 이천이십오 년 항저우 월드투어 파이널 결승이었습니다. 과거 안세영이 눈물을 삼켜야 했던 바로 그 장소에서 그녀는 왕즈이를 완벽하게 압도하며 여왕의 대관식을 치렀습니다. 경기장에는 야류 대신 안세영의 플레이에 감탄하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중국 팬들조차 이제는 안세영이 지배하는 시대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며 결과에 승복했습니다.
중국 언론이 이제야 찬사를 보내는 이면에는 깊은 절망감이 깔려 있습니다. 천위페이의 하락세와 왕즈이의 한계가 명확해진 상황에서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을 수 있는 대안이 자국 내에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을 자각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의 찬사는 상대를 이길 수 없음을 깨달은 뒤에야 내뱉는 뒤늦은 고백에 불과합니다. 안세영의 지능적 랠리가 파괴한 중국의 자부심. 중국 언론이 뒤늦게 인정한 안세영의 특별함은 단순히 수비력이라는 단어 하나로 정의될 수 없습니다. 중국이 수십 년간 지켜온 배드민턴의 정석은 강한 스트로크와 빠른 스피드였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이 정석을 비웃듯 상대의 힘을 역이용하고 셔틀콕의 속도를 조절하며 코트 전체를 하나의 바둑판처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선수들이 가장 당혹스러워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분명 자신들이 공격을 주도하고 있는데 정작 셔틀콕이 떨어지는 곳은 안세영이 미리 기다리고 있는 자리라는 점입니다. 안세영의 경기 방식은 상대의 근육보다 뇌를 지치게 만듭니다. 셔틀콕을 한번 넘길 때마다 상대는 다음은 어디로 올까? 라는 의문에 빠지게 되고 안세영은 그 의문의 틈을 타 상대의 발을 묶어버립니다. 중국 스포츠 주간지인 체육주보는 최근 분석 기사에서 안세영은 상대를 뛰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고민하게 만든다고 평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우위가 아니라 철학의 승리입니다. 힘과 스피드라는 하드웨어에 집착하던 중국 배드민턴 시스템이 안세영이라는 유연하고 지능적인 소프트웨어를 만나 완전히 과부하가 걸린 셈입니다. 기술 데이터가 보여주는 절대 여왕의 위엄. 최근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나타난 데이터는 더욱 압도적입니다. 안세영의 유효 타구 범위는 코트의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며 특히 셔틀콕이 네트를 넘어오는 순간 상대의 다음 동작을 예측하는 반응 속도는 세계 평균치보다 영 점 이 초 이상 빠릅니다. 이 영. 이 초의 차이가 중국이 자랑하던 강력한 스매시를 평범한 리턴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중국 대표팀 코치진이 경기 후 비디오 분석을 통해 안세영의 약점을 찾으려 혈안이 되어 있지만 매 경기마다 조금씩 리듬을 바꾸는 그녀의 유연성 앞에서 분석 데이터는 매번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또한 안세영의 체력 지표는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오히려 상승하는 곡선을 그립니다. 이는 단순히 심폐지능이 좋아서가 아니라 효율적인 움직임 덕분입니다. 중국 선수들이 점수를 따기 위해 온몸을 던져 스매시를 날릴 때 안세영은 최소한의 보폭으로 이를 받아냅니다. 삼 세트에 접어들면 중국 선수들의 호흡은 거칠어지지만 안세영의 눈빛은 더욱 날카로워집니다.
중국 언론이 안세영과의 경기는 마치 거대한 벽과 싸우는 기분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도 바로 이 체력적 절망감 때문입니다. 세대교체 실패와 중국 배드민턴의 어두운 미래. 더욱 뼈아픈 진실은 안세영을 대적할 중국의 다음 세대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첸이페이는 부상과 체력 저하로 전성기의 끝자락에 서 있고, 앙즈이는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심리적 트라우마 수준의 연패를 겪고 있습니다. 중국 배드민턴 협회 내부에서는 안세영을 이기기 위해선 기존의 훈련 방식을 완전히 갈아엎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트 체육의 경직된 시스템 안에서 수십 년간 이어온 방식을 단번에 바꾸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안세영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아니라 세계 배드민턴의 별표 별표 패러다임 shift, 패러다임 shift, 별표 별표를 가져온 인물입니다. 그녀 이후로 배드민턴은 더 이상 누가 더 세게 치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영리하게 공간을 지배하느냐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중국이 패배 후에야 진실을 쓰기 시작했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그들이 그동안 얼마나 오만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안세영의 시대, 중국 배드민턴의 만리장성이 허물어지다. 안세영이 보여준 일련의 과정은 단순히 한 명의 천재 선수가 등장해 코트를 지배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 배드민턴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음을 시사합니다. 중국 언론이 뒤늦게 인정한 안세영의 완벽함은 그들이 수십 년간 쌓아온 시스템의 한계를 자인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안세영이 만든 이 새로운 시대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중국이 처한 딜레마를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스템의 붕괴, 매뉴얼이 통하지 않는 사고형 배드민턴. 중국 배드민턴의 강점은 철저한 데이터 분석과 반복적인 패턴 훈련을 통해 선수를 기계처럼 완벽하게 만드는 공장형 엘리트 시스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이 시스템이 예측할 수 없는 변수 그 자체였습니다. 그녀는 경기 도중 상대의 작은 습관이나 심리적 변화를 포착해 실시간으로 전술을 수정합니다. 중국 선수들이 코치진이 준 매뉴얼대로 셔틀콕을 보낼 때 안세영은 그 매뉴얼의 허점을 파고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왕즈이가 보여준 무기력함은 바로 여기서 기인합니다. 자신의 모든 공격 루트가 이미 읽혔다는 공포, 그리고 아무리 강한 스매시를 날려도 안세영의 수비막을 뚫을 수 없다는 절망감이 코트 전체를 지배했습니다. 중국 언론이 막을 수 없는 선수라고 표현한 것은 단순히 실력이 좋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의 훈련 방식으로는 도저히 대응 시나리오를 짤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세대 교체의 실패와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현재 중국 여자 단식의 가장 큰 고민은 포스트 천위페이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천위페이는 안세영과 대등하게 맞서던 유일한 대항마였으나 부상과 에이징 커브로 인해 예전만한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이어받은 왕지이와 한예 등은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인 열세를 보이며 심리적 굴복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중국 스포츠 매체들은 안세영의 전성기가 향후 오 년 이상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배드민턴계의 사형 선고와도 같습니다. 현재 주력 선수들이 안세영을 넘지 못한 채 은퇴할 가능성이 커졌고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유망주들조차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에 막혀 성장이 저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국은 기술적인 보완이 아니라 안세영을 이기기 위해 시스템 자체를 통째로 뜯어고쳐야 하는 절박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배드민턴의 기준을 바꾼 안세영의 유산. 안세영은 배드민턴을 보는 시각 자체를 바꿨습니다. 과거에는 점프력이 좋거나 스윙 스피드가 빠른 선수가 특별한 선수로 대접받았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끈질긴 인내와 정교한 두뇌 싸움, 그리고 코트 전체를 아우르는 운영 능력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 어린 선수들은 안세영의 붓워크와 경기 운영 방식을 교과서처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이 안세영을 평가절하하던 그 평범함이 이제는 전 세계 배드민턴의 가장 특별한 기준이 된 것입니다. 특별할 것 없다던 한 소녀가 세계 최강국 중국의 오만함을 꺾고 배드민턴의 새로운 역사를 쓴 이 서사는 패배 후에야 진실을 기록하기 시작한 중국 언론의 펜 끝에서 여전히 현재 진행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안세영이 무너뜨린 만리장성, 시스템의 패배와 새로운 시대의 서막. 안세영의 무릎이 상징하는 침묵의 투쟁. 안세영이 중국의 오판을 실력으로 잠재우는 동안 그녀가 감내해야 했던 가장 큰 육체적 고통은 바로 무릎이었습니다. 중국 언론은 한때 그녀의 무릎 부상을 두고 안세영의 전성기는 짧을 것이라며 내심안도 섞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안세영은 부상을 관리하며 경기를 운영하는 완성된 신체 제어 능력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언론은 그녀의 무릎 보호대를 약점이 아닌 고통을 이겨낸 훈장으로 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패배를 인정하기 전에는 부상을 근거로 실력을 폄하하더니 이제는 부상조차 그녀의 지배력을 막지 못한다는 공포로 바뀐 것입니다. 이는 중국 배드민턴 시스템이 자랑하던 강한 훈련과 물량 공세가 한 천재의 의지와 영리한 관리 앞에 무너졌음을 시사합니다. 천위페이의 시대가 가고 안세영의 시대가 왔다. 중국 여자 단식의 자존심이었던 천위페이는 안세영에게 가장 강력한 라이벌이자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제대회에서 천위페이가 안세영의 완급 조절에 체력적 한계를 드러내며 무너지는 장면은 중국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중국 언론은 천위페이는 여전히 세계 정상급이지만 안세영은 이미 그 이상의 차원에 있다며 세대교체의 주도권이 완전히 한국으로 넘어갔음을 자인했습니다. 특히 안세영이 보여주는 별표 별표 셔틀콕의 궤적을 지배하는 능력 별표 별표는 중국이 전통적으로 강조해온 빠른 스피드와 강한 공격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상대가 강하게 치면 더 부드럽게 받아치고 상대가 빠르게 움직이면 템포를 죽여 상대를 지치게 만드는 안세영의 늪 배드민턴의 중국 선수들은 스스로 자멸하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안세영이 무너뜨린 만리장성, 중국 배드민턴의 근간이 흔들리다. 중국 언론이 이제야 안세영의 실력을 인정하며 전성기가 오 년은 더 갈 것이라고 내다본 것은 역설적으로 그들이 가진 깊은 절망감을 드러냅니다. 안세영은 단순히 한 명의 뛰어난 선수를 넘어 중국이 수십 년간 쌓아온 배드민턴 제국의 철학 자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로 설명되지 않는 코트 위의 철학자. 중국은 전통적으로 선수들의 모든 움직임을 데이터화하고 시스템으로 공략하는 데 능합니다. 하지만 안세영에게는 이 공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안세영의 셔틀콕은 궤적보다 별표 별표 타이밍 별표 별표이 무섭고 스피드보다 별표 별표 호흡 별표 별표이 치명적입니다. 중국 코칭 스태프가 가장 당혹스러워하는 지점은 안세영이 상대의 공격을 받아낼 때마다 그 공격의 위력을 역이용해 상대의 리듬을 뺏어온다는 점입니다. 중국 선수들이 강한 스매시를 때릴수록 안세영의 수비는 더 견고해지고 결국 체력이 먼저 바닥나는 쪽은 공격을 주도하던 중국 선수들이 됩니다. 이는 중국 배드민턴이 신봉해온 별표 별표 공격 지상주의 별표 별표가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방패 앞에서 무력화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천위페이의 하락세와 왕즈이의 한계, 대안 없는 중국. 현재 중국 여자 배드민턴의 가장 큰 비극은 안세영을 견제할 대항마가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안세영의 숙적이었던 천위페이는 부상과 노쇠화로 인해 예전만큼의 위압감을 주지 못하고 있으며 안세영 킬러로 기대를 모았던 왕즈이는 심리적 지배를 당하며 연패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최근 중국 내부 보고서에 따르면 안세영을 이기기 위해서는 기존의 훈련 방식으로는 불가능하며 별표 별표 안세영식 변칙 랠리 별표 별표를 완벽히 구현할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선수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그런 선수는 단기간에 길러질 수 없습니다.
결국 중국 언론이 내놓은 오 년의 전성기라는 분석은 향후 오 년 동안 중국 배드민턴이 안세영의 그늘 아래에서 고통받을 것이라는 자인, 자인이나 다름없습니다. 안세영이 무너뜨린 만리장성, 그 너머의 새로운 시대. 안세영의 승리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거둔 성과를 넘어 수십 년간 세계 배드민턴을 지배해온 중국의 독점적 질서에 균열을 낸 사건입니다. 중국 언론이 뒤늦게 안세영을 완성형이라 칭송하며 고개를 숙인 이면에는 자신들이 구축한 엘리트 체육 시스템이 더 이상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변수를 통제할 수 없다는 절망감이 깔려 있습니다. 시스템의 패배, 매뉴얼을 압도하는 지능적 랠리. 중국 배드민턴은 전통적으로 압도적인 신체 조건과 반복적인 패턴 훈련을 통해 상대를 압박하는 방식을 고수해왔습니다. 하지만 안세영은 그들이 준비한 모든 정답을 오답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녀의 경기 운영은 고정된 전술이 아니라 매 순간 상대의 움직임과 심리 상태를 읽고 대응하는 유동적인 예술에 가깝습니다. 중국 코칭 스태프가 가장 당혹스러워하는 지점은 안세영의 무기가 눈에 보이는 스매시나 강력한 파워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녀는 상대가 가장 치기 싫어하는 곳으로 셔틀콕을 보내고 상대의 체력이 고갈될 때까지 기다리며 결국 상대 스스로가 실책을 범하게 만드는 심리적 올가미를 던집니다. 중국의 최정상급 선수들이 안세영과 경기할 때 유독 범실이 많아지는 이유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안세영이 설계한 무형의 압박감 속에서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천위페이의 하락세와 왕즈이의 한계, 대안 없는 중국. 중국 언론이 안세영의 전성기를 향후 오 년 이상으로 내다본 것은 중국 여자 단식의 세대 교체 실패를 자인한 꼴입니다. 오랫동안 안세영의 라이벌로 군림했던 천위페이는 부상과 노쇠화로 인해 이전만큼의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차세대 주자로 꼽혔던 왕즈이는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심리적 트라우마 수준의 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내부에서는 안세영을 이기려 하기보다 안세영이 은퇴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전략이라는 자조 섞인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이는 한때 전 세계 배드민턴을 호령하던 중국으로서는 굴욕적인 상황입니다. 안세영은 중국의 특정 선수를 이긴 것이 아니라 중국 배드민턴이 가진 자부심과 육성 시스템 전체를 무너뜨린 셈입니다. 안세영의 특별함은 멈추지 않는 진화에 있다. 중국이 끝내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안세영의 진짜 무서움은 그녀가 현재에 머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당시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투혼의 승리를 일궈냈던 그녀는 재활 기간조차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수비 전문 선수라는 일각의 편견을 깨기 위해 공격적인 네트 플레이와 날카로운 대각선 스매시를 장착했고, 이제는 공수 양면에서 빈틈을 찾을 수 없는 무결점 선수가 되었습니다. 중국 스포츠 언론이 안세영은 특별할 것이 없다고 했던 과거의 보도는 이제 그들에게 가장 뼈아픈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특별하지 않다고 믿었던 선수가 세계 배드민턴의 역사를 새로 쓰는 과정을 지켜보며 그들은 자신들의 오만함이 얼마나 눈을 가리고 있었는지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